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박유미 집사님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부 1셀에서 남편 장영민 집사랑 지금 20개월 된 아기 장수호 군과 함께 섬기고 있는 박유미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네, 제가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된 거는 저희 부모님의 영향 때문에 믿게 됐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그냥 엄마가 가자고 해서 <laughs> 그냥 따라갔던 게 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잠깐 다니기는 했는데 제가 청소년기 시절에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었고 다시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대형교회를 다니시다가 이제 작은 개척교회로 옮기시면서 저도 이제 대학 때부터 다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그냥 엄마가 가자고 해서 <laughs> 엄마 때문에 다녔는데 제가 특별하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특별한 어떤 사건이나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니고 저는 이렇게 지내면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믿게 됐고 하나님이 저희와 항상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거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처음 은혜교회에 어떻게 오셨나요?
저희가 처음 결혼을 하면서 저희는 이제 양가 부모님 모두 교회를 다니고 계시지만 이제 저희는 저희대로 신앙생활을 따로 하고자 해서 저희가 이제 근처에 있는 교회는 다 다니면서 예배를 드려보고 그 교회에서 이제 그 주시는 마음과 성경 말씀이나 마음들을 가지고 이제 예배를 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여러 교회 예배 드리고 이제 그런 분위기들을 보면서 다녔었는데 가장 마음에도 와닿고 그냥 다시 오고 싶다고 생각됐던 교회는 은혜교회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일단 성가대 찬양이 저는 너무 은혜로워서 정말 우와 하면서 <laughs> 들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목사님 말씀이 정말 마음에 많이 와닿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물론 이제 사람의 시선으로 뭔가 이렇게 교회를 평가하거나 그러는 거는 안 되지만 그냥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래도 은혜교회로 인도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와서 정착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제일 좋았던 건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너무 많아서 저는 사실 그 부분에서 정말 마음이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네, 사실 저는 특별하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되게 잔잔하게 <laughs> 굴곡 없이 이렇게 되게 하나님 은혜로 잘 지내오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다 보니 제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마음가짐에 있어서 조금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부모님들 말씀처럼 정말 내 아이를 위해서는 못할 게 없다고들 하시잖아요. 그 마음이 뭔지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아이가 생기고 아이를 낳고 하면서 정말 성경 말씀도 읽게 되고 정말 이 아이를 위해서 저희 가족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뭔가 늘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하루하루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도 너무 항상 평안의 마음 주시고 감사의 마음 주셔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지만 또 아이를 통해서 더 저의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이 아이를 주의 자녀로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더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하게끔 용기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은 집이 가까워서 왔습니다. <laughs> 이거는
은혜하몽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